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을 사랑하는가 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비유가 아니라 마지막 그날에 그 있을 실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마지막 그날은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그때에, 지금까지는 그때 비유로 이러한 상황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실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 마지막 때는요, 예수님이 천사들을 대동하시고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오십니다. 그리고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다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서 보좌라는 것은 왕이 앉는 의자입니다. 왕이 의자에 앉아서 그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 명령을 내리는 자리가 바로 보좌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보좌에 앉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통치자는 나라를 다스릴 권세와 함께 또 어, 그 세상을 다 심판할 권세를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그 보좌에 앉으셔서 심판을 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심판의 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예수님은 영광의 보좌에 앉으셔서 이제 심판을 하시는데, 이 심판의 대상은 그러면 누구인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든 민족이 다 그 보좌 앞에 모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보좌에 앉으시고 모든 민족을 그 앞으로 나아오게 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자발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모으시는 거죠. 그리고 주님은 그곳에서 양과 염소를 목자가 나누듯이 양과 염소를 나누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심판입니다. 예수님의 심판은 이처럼 모든 민족을 두 부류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그 인생의 결론이 결국은 양인, 양인가 아니면 염소인가로 구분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양은 오른편으로, 염소는 왼편으로 그렇게 주님이 두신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양은 의로운 자들을 상징하는 영예로운 어, 그러한 어, 그 영예로운 사람들을 어, 이제 상징하는 것이고, 반면에 염소는 악한 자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왼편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선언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임금이, 임금은 예수님이죠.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양 무리들, 오른편에 위치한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 받을 자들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창세로부터 예비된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 완성된 그 나라죠. 그 나라를 너희가 상속받는다. 네, 상, 상속이라는 개념은 자녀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는 것이 상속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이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일 절 말씀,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이렇게 읽으면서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면, 복을 받을 자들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저주를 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무리와 염소무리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 시제가 다르다라는 거죠. 염소들에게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염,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저주를 받은 자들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놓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그 운명이 원래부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완전한 심판의 자리로 가게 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나 복을 받을 자들, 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복을 받을 자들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미래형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복이 그들에게 이제 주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복을 이미 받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다가 아니라 그들을 위하여 준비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그 복을 상속받게 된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한 가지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은 사람들이 어떤 중립 상태에 있다가 내가 뭔가 잘하고 잘못하는 것에 따라서 복을 받고 저주를 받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사실 인간들은 이미 성경에서 계속해서 말하는 것처럼 다 저주를 받은 상태에서 이 땅에 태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에 그 저주가 다시 한번 확정적으로 주님이 선언해 주시면서 이제는 마귀와 그 사자들이 처하는 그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모든 사람들에게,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반역한 사람들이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죄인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복음을 영접한 자들은 이제는 복 받은 사람이고 또 복 받을 자들이 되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복 받은 자들로 또 복 받을 자들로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복을 받고 저주를 받은 그것의 기준은 무엇이냐? 앞쪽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신 것처럼 그 기준은 행위입니다. 오늘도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것을 가지고 양과 염소를 나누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 있지요. 오늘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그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이 왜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 삼십오 절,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삼십육 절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의아한 거죠. 왜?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은 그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 그렇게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삼십칠 절 말씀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하면서 주님께 오히려 되묻게 되죠. 주님, 우리는 주님을 그렇게 대접한 적이 없습니다. 저희가 언제 그렇게 주님께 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 절 말씀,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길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거다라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선언이죠. 우리는 이 성경의 이야기에 너무나 익숙해서 별로 그렇게 신기하거나 놀랍게 생각하지 않지만 사실은 굉장히 놀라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형제를 아끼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허물과 연약함을 덮어주며 살아가야 할 그 원동력이 여기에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로만 어, 규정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착각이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주께 하는 것이 곧 누구, 누구에게 하는 것이 곧 주께 하는 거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는 것, 그것이 곧 우리 주님께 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만 잘 기억하고 이 말씀을 정말로 믿으며 살아간다면 세상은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 되겠죠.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전쟁을 하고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주님을 대하듯이 나의 형제와 자매를 대해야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서로 용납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며 덮어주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서 실현될 수 있는 그 방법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 주님이 바라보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내 형제는 누구일까요? 우리 주님이 너의 형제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나의 형제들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여기서 내 형제는 바로 오른편에 있는 의로운 자들이 주님의 형제들이죠. 그러니까 의로운 그 무리들이 다 예수님의 형제들인데 그들에게 너희가 대접하고 그들을 도와주는 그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혔을 때 그들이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라는 말이죠. 주님은 이제 마태복음 마지막쯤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약속을 해주셨는데 주님이 늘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아픔을 그 주님이 함께 하시면서 그들과 늘 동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가 그 주님과 함께하는 그 형제를 대접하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그들에게 쉴 수 있게 해주고 그들을 돕고 그들을 섬긴다면 그것은 단지 그들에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곧 주님께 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들은 어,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가서 열심히 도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그런 자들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물을 달라 하시고 음식을 달라 하신다면 우리가 거절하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런 자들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목회자나 뭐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잘 대접해야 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아무리 작은 자라 할지라도 그들이 헐벗고 굶주려 있다면 그들을 돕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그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악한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악한 자들은 영벌에 처해집니다. 사십육 절 말씀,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악한 자들은 주님께 섬김을, 대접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언제 주님을 대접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묻겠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왕이신 그 주님을 대접하지 않고 섬기지 않았다는 것 그 자체가 왕에 대한 반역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악한 자들이 심판을 받는 것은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심판의 기준이 결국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너희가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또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라고 주님이 그렇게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의 모든 가르침도 결국 사랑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결국 주님은 너희들이 그 말을 따라서 사랑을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너희 형제와 자매를 사랑함으로 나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이것으로 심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실 때 그 주님을 잘 대접하, 대접해드리고 섬겨드리는 사랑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여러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때 우리가 그 주님을 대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